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우리아가 이제 왕도 예루살렘에서 다윗과 만난 후에 이제 돌아가서 전쟁터에서 죽게 되는 일, 그리고 죽음의 일을 보고하도록 그렇게 요압이 전령을 보낸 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다윗의 인생 가운데 가장 지우고 싶은 그런 장면이 사무엘하 11장에 적혀져 있고, 그 사무엘하 11장 다윗의 그 치졸함이 오늘도 여전히 오늘 본문 가운데 드러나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치졸함과 그 죄악을 다윗이 덮고 싶었지만 덮어지지 않는다는 사실도 오늘 본문에 나와 있게 됩니다. 우리 오늘 보시면 이제 아침이 되었습니다. 그 아침이 어떤 아침이냐? 그 전날에 다윗이 이 우리아와 더불어서 이제 음식을 주고 대화를 나누고 그 가운데 술을 마시게 한 날이었습니다. 술을 마시게 해서 취해서, 그래서 우리나라 김유신 장군도 이제 술 마시고 난 다음에는 말이 이끄는 대로 자기가 이제 원래 가는 대로 가는 그 말 위에 타고 앉았다가 이제 가지 말아야 될 곳에 가서 그래서 그 말에 목을 베었다 하지 않습니까? 술 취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술 취하면 사람이 제정신을 놓게 되니까, 그러니까 실수를 많이 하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어젯밤에 우리아가 그 전날 밤에는 이 멀쩡한 그 상황 가운데서 음식이 뒤따라가는 그 가운데서도 우리 여호와께서 그리고 이스라엘과 유다가 다 야영하고 있는데 천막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아내와 더불어서 동침할 수 있는가? 아내의 집에 들어가서 아내와 함께 집에 들어가서 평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가? 그렇게 여기면서 야영지로 나아가는 자기 군사들과 함께 잠을 자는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술 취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의 계획이 이제 실패에 돌아갔다는 사실을 얘기를 듣게 된 것이죠. 여기 아침이 되매라고 쓰여져 있지만 아침이 되기 전에 그 밤에는 다윗이 이제 자신의 모든 계획들이 다 수포로 돌아갔다는 사실, 자신의 범죄를 간음을 은폐하려고 하는 그 모든 계획들이 다 무효화됐다는 사실을 알고 그 밤에 아마 굉장히 고심했을 거예요. 고민 많이 했을 겁니다. 그 가운데서 다윗이 이제 계획을 다시금 세우게 되는 것이죠. 그 전날 이제 우리아가 그 전날과 전전날 보여주었던 그 우직함, 이 충성심과 성실함, 그 경건을 보게 되고 술에도 이제 흔들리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니까 이제 노골적으로 죽이려는 계획을 드러냅니다. 그게 뭐냐? 편지를 쓰는 거죠. 편지를 써서 요압에게 이제 가져다 주라 우리아의 손에 들려서 보냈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은 15절에 나와 있는 대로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그래서 전쟁터에서 죽는 일은 많이 일어나니까 거기에 맨 앞에 세워가지고 그래서 우리아가 죽을 기회를 만들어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다윗은 지금 악하디악한 모사꾼이 되어 버렸습니다. 어떻게 죽이라는 그 명령을 죽일 그 대상의 손에 들려서 보낼 수 있습니까? 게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다윗을 모델로 삼아서 아마 신앙인으로 자랐고 전쟁터에서 군사로 자라왔던 이 한 사람, 어떻게 보면 다윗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고 자기 자신이 히타이트 족속, 헷 족속에 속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충성심 때문에 이제 이스라엘에서 지금 유다 가운데서 다윗의 참모 가운데 하나인 그 가문의 장가들을 만큼 그렇게 이스라엘을 사랑했던 한 사람을 향해서 다윗은 죽음의 음모를 세우되 그냥 세우는 게 아니라 그의 손에 들려가지고 자기를 죽이라는 그 명령서를 그의 손에 들려서 보낼 수가 있겠습니까? 다윗이 담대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아마 우리아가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 서신을 읽어봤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아의 손에 들려보냈을 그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우리아가 히브리 문자를 몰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안에 적혀진 글이 어떤 글인지 이제 우리아는 헷사람이기 때문에 또 고대 시대에는 문자를 아는 것 자체가 지식인에 들어가는 일일 만큼 대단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히브리 문자를 몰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별히 히브리 문자는 자음이 없기 때문에 모음만 쓰여 있는 그 글을 잘 읽지 못했을 가능성이 많은 거죠. 또 그러나 여러분 그 같이 가는 병사들이 있잖아요. 같이 온 병사가 있고 같이 갈 병사가 있는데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히브리 문자를 알고 있다면 이 계획은 낭패로 흐르는 일이 일어날 겁니다. 다윗은 무엇을 믿고 이렇게 무모한 계획을 세웠을까요? 우직한 우리아가 결코 왕의 인장이 찍힌 봉인된 서신을 감히 훼손하지 않고 정말 소중하게 여기고 엿보지 않고 그렇게 충직하게 호기심을 눌러가면서 요압에게 전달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순간에도 다윗은 지금 우리아의 충직함, 그 성실함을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 자신의 사형집행서가 있는 그 사형집행 명령이 있는 줄도 모르고 우리아는 그 편지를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전달하게 되었고요. 그 서신을 읽자마자 이 요압도 계획을 세웁니다. 왕의 명령이라면 부당하다 할지라도, 그게 잘못된 명령이라 할지라도 따지지 않습니다.
왕에게 우리아가 미움을 샀구나, 어떤 미움을 샀는지 그는 생각을 안 했을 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뒤에 살펴보시면 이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아가 미움을 샀구나 생각하고 그 어떠한 의심도 없이 그 명령을 수행해서 살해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16절에 보니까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라 그렇게 쓰고 있어요. 성 가운데서, 성에서 한 부분은 정말 이 족속 가운데서도 가장 강력한, 암몬 자손 가운데서도 가장 강력한 지략을 가지고 있고 용맹한 그런 장수들이 지키고 있는 구역이 있잖아요. 그곳에 우리아를 배치해 두고 그리고 나서는 맨 앞에 세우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17절에 보니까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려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여러분, 굉장히 용맹하고 그리고 지략이 넘치는 그런 이 용사들이 있는 그 구역 가운데 전쟁을 치르는 그 가운데서 나왔으니까 아마 칼과 창으로도 싸웠겠지만 성 가까이 있어서 성에서도 화살을 이제 또 돌멩이를 그리고 창을 던졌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 가운데서 결국은 우리아가 죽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아의 이름의 뜻이 여호와는 나의 빛이라는 뜻이거든요. 아마 개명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죠. 여러분, 우리아, 여호와는 나의 빛. 그래서 여호와를 히타이트 족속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삼고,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라고 그렇게 여기면서 이 이스라엘 가운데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했던 이 한 사람. 어떻게 보면 다윗이 그런 모델이 될 만한 적절한 사람이잖아요. 할머니가 룻이고 고조 할머니가 이 라합이니까, 그러니까 이방 족속의 피가 흐르는 그런 다윗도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으니까 자기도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빛으로 삼아서 이스라엘 가운데 열심을 다하고 충성스럽게 살아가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기쁘게 여겨주시고 이스라엘의 한 사람으로 삼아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 유력한 가문을 이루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살아왔을 이 우리아가 이제 꺼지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 가운데 이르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일이 일어나게 된 결과는 결국 다윗의 욕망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다윗의 뜻대로 다 된 것처럼 보여요. 자신의 권력으로 한 여인을 취했고 자신의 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공권력도 사용했고 조카이자 군대 장관인 요압으로 하여금 그를 죽이게 해서 이제 이 자신의 죄를 완전히 은폐한 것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성벽 아래 가장 위험한 곳에 몰아넣도록 요압에게 시켜가지고 결국 우리아는, 그 충성된 우리아, 여호와를 나의 빛으로 삼았던 우리아는 죽임을 당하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처럼 죄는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거. 어떻게 다윗의 심령 가운데 파고 들어가서 그 인간됨, 그 경건성을 다 파괴하고 자신에게 가장 충성된 사람, 하나님께도 가장 충성된 사람과의 사이를 갈라놓고 그리고 죽이게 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아무리 여러분과 제가 경건의 사람으로 인정받고 여기까지 왔고 새벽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죄가 들어오면 이와 같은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고 내 인생에 가장 도움되는 가장 소중한 사람까지도 미워하고 해할 수 있다는 사실 우리 기억하면서 여러분, 경건의 사람으로 끝까지 살아가기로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가 가까이 오면 죄를 물리칠 수 있는 은혜가, 능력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죄악이 발견되면 이제 12장에서 나타난 대로 다윗이 죄가 폭로되자마자 무릎 꿇고 기도한 것처럼 우리들도 그렇게 죄에 대해서 애통해하고 아파하고 물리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은폐한 것 같아요. 이제 다 이제 가리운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 가리지 못했다는 사실이 그 다음 나타나는 18절부터 21절까지의 요압의 보고에서 나타납니다. 요압의 보고에서 나타납니다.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합니다. 사실 요압도 사람이니까 전쟁에서 패한 것을 다윗에게 보고하고 싶겠어요? 결국은 이긴 것을 보고하고 싶겠죠. 그러니까 뒤로 계속 미루고 싶었을 것인데 다윗에게 보고하라고 사람을, 전령을 보냅니다. 19절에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왕께 보고하라, 그렇게 얘기한 거죠. 다 보고한 후에, 마친 후에 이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시기를, 혹시라는 거죠. 가능성이에요. 다윗이 눈치가 빠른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패전의 소식을 들으면 다윗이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누가 누가 죽었냐, 내 안타까운 내 사랑하는 장수 중에 정치적인 사람이기도 하니까 누가 죽었냐 그렇게 물을 수 있는데, 혹시나 왕이 노해서 너에게 말씀하시면, 그 다음에 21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뭐라고 쓰여져 있습니까? 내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요압도 참 나쁜 사람이에요. 헷사람 우리아가 뭐라고요? 왕의 종이라고요. 왕의 종이라고요. 지금 다윗을 종처럼 그렇게 섬기는 그런 신하 우리아도 죽었다고, 내 계획, 당신이 주신 그 명령서에 따라서 내 계획에 따라서 그렇게 죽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라 하면서 그 앞에 덧붙이는 말이 정말 가관입니다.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화살을 쏘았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여기 전쟁터에서 우리아만 죽은 게 아니라 몇몇 사람도 같이 죽었잖아요. 그들 대부분이 아마 칼싸움에서 보다는 화살, 성 위에서 날아오는 화살에 의해서 죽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왕이 이렇게 보고를 할 때 이 보고를 포함해서 얘기했을 것이고, 왕이 성 위에서 쏠 줄 몰랐어? 화살에 왜 맞아 죽게 그렇게 요압이 만들었어? 내가 꾸중하는 그런 명령을 전해라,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면 이 말을 그 다음에 하라는 것이죠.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짐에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여러분, 이게 지금 이 다윗이 할 말이 아니에요. 할 말이 아니에요. 다 어떻게 갑자기 사사시대에 아비멜렉이 죽은 사건을 가져다가 그걸 지금 이 사건과 비교해서 가까이 요 유사점이라고 하고는 유사점이라고는 성 가까이 갔기 때문에 죽은 거 밖에는 없거든요. 근데 그 과거에 있었던 일을 가져다가 굳이 여기에 집어넣어서 요압이 미리 다윗의 답을 예상해서 집어넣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요압은 왜 여기다 이 글을 집어넣었을까요? 이 말을 하라고 그 전령의 입에 넣어주었을까요? 여러분, 지금 요압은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아가 왜 죽었나? 왜 죽었나? 요압도 사람이니까 궁금해 하잖아요. 그리고 결론을 내렸어요. 아, 이 우리아가 여자 때문에 죽었구나. 여자 때문에 죽었구나. 그래서 여자 때문에 죽은 사건을 갖다가 여기 집어넣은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성 가까이 갔다가 성 위에 있는 여인이 집어던진 맷돌 윗짝 때문에 이 아비멜렉이 죽은 사건을 기억하고, 그래서 여자 때문에 죽었죠? 라는 것을 다윗에게 알리기 위해서 나도 알고 있어요, 당신의 비밀을. 그렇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여러분, 지금 다윗은 어떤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이 일을 감행했습니까? 자신의 사촌, 그러니까 자기 가까이 있는 사람, 자기의 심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때로는 신뢰하지 않은 사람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잔인한 성품 때문에, 무모한 성품 때문에 자신의 명령을 의심하지 않고 실행할 수 있는 그 요압에게, 어떻게 보면 약간 미련해 보이는 요압에게 이 전령을 보내고 이제 그 서신을 보내고 그리고 죽이도록 그렇게 했는데, 어떻게 보면 눈치 없는 요압도 다 깨달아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눈치가 왜 없어요? 그 앞에 이스라엘에서 이제 왔을 때, 사신이 왔을 때 죽여버리잖아요. 자기 동생을 죽였다고 죽여버리는 그런 지금 상황을 알지 못하는 눈치 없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성격만 앞서고 있는 이 요압이 다 눈치챘다는 거예요. 여자 때문에 죽었죠. 그러면서 다윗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도 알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은 은폐하려고 했지만 은폐가 안 된 거예요. 은폐가 안 되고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요압도 알아차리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알면 다른 사람들도 다 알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이 웅성웅성하지 않았겠습니까? 다윗이 요압이 왜 이렇게 어리석은 일을 했는가? 그리고 전령이 지금 요압이 입에 넣어준 말을 가지고 와서 되뇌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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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군이 알려준 이제 변명을 입속에 넣고 머릿속에 집어넣고 되뇌이고 잊지 않으려고 말로 가르쳐줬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계속해서 되뇌이고 왔어요. 왔고 자신의 집에도 얘기했고, 그리고 여러 사람에게도 얘기하잖아요. 얘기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죠. 여러분, 그러면서 일어나는 일이 뭐겠습니까? 이 사건의 그 진실이, 은폐된 진실이 폭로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TV 한번 보세요. TV 한번 보시면 정치적인 사안에 대해서 그걸 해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고, 그 사람들이 해석하는 것을 들어보면 아, 저렇게도 해석이 되고 이렇게도 해석이 되고 이렇게도 해석이 되는구나. 그러면서 그 사람들의 단일한 사항에 대한 놀라운 해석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심리학자들도 그러잖아요. 한마디 말, 사람이 한마디 한 정치인이나 연예인들이 한마디 말이 가지고 있는 함축적인 의미와 심리적인 배경에 대해서 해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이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보입니까? 여러분, 이 요압이 입에 넣어준 그 말로 인해서 사람들이 점점 점점 눈치채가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만약에 모든 사람을 다 속였다 할지라도 누구는 못 속여요? 하나님은 못 속입니다. 그래서 27절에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여호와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다 아시고 다윗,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내가 기름 부어 세운 왕이지만, 그래서 유다의 왕 되게 하고 이스라엘의 왕 되게 하고 그의 통치에 기름을 부어서 가는 곳마다 승리하도록 한 왕이지만 그가 한 행동을 악하게 하나님은 다 아시고 악하게 여기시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이 악하게 보는 일이 지속되면, 여러분 여기 다윗이 용서를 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러면 우리에게 다가올 하나님의 징계가 더욱더 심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있는 우리 심령 가운데 있는 죄악을 분별하고 그 죄악을 우리 주님 앞에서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악은요, 번식력이 있어요. 생명력이 있어요. 그래서 내 안에서 자리를 확고하게 잡고 자라기 시작하고 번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죄악이 있으면 그 죄악을 끊어내야 합니다. 우리 이제 성묘의 계절이고, 지난주에 우린 추모의 동산 다녀왔지만 성묘의 계절입니다. 그러면 가면 잡초들은 어떻게 생명력이 그렇게 큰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있는 죄악, 생명력이 강력한 그 죄악을 찾아내고 우리 기도하는 가운데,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는 그 가운데서 우리 발견해내고 그것을 뽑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복받는 비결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형통, 그 승리의 은혜를 계속해서 누리는 비결인 줄로 믿고, 죄악은 은폐할 수 없다. 나는 내 마음 가운데 있는 그 작은 죄악이라 할지라도 사람도 알고, 아무리 사람을 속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아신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도 기도로 우리의 죄악을 분별하고 그리고 뽑아내고 죄악의 싹조차 절단해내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속일 수 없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성공한 줄 알았지만 이제 사람들도 알게 되고 하나님도 알게 되는 자기가 은폐했던 죄악이 폭로되는 그 자리 가운데로 옮겨져 갑니다. 주님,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있는 죄악, 아버지 불쌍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사 말씀으로 아버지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의 죄악을 지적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하나님 아버지 끊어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고백뿐입니다. 우리의 죄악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쳐서 깨닫게 하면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 고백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일하시어 하나님 우리의 죄의 근본들을 아버지 수술하시고 잘라내시고 끊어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서 거룩하게 살아가기로 결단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교제하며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